성공하고 싶은 예비 창업자분들 주목! 요즘 뜨고 있는 창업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PC방 창업의 선두주자인 헌터 PC방인데요. 프리미엄 PC방답게 스페셜한 혜택에서부터 기본 무상 제공 혜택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PC방 부가수익 1등은 바로 먹거리죠. 그래서 맛이면 맛, 퀄리티면 퀄리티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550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비바쿡 먹거리 세트가 갑니다. 예비 창업자분들, 최저임금 때문에 늘 걱정이셨죠? 헌터 PC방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바로 고급 무인 선불기가 있기 때문이죠. 너무너무 멋져 눈이 부신 LED 케이스, 차별화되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취향 저격 탕탕탕! 오, 눈은 손보다 빠르다. 프리미엄 PC방답게 165Hz의 FPS 전용 모니터는 필수. 지금까지 헌터 PC방의 스페셜한 혜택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무려 16가지의 혜택이 더, 더, 더 남아있습니다. 1금융권 5천만 원 대출 및 최대 3억 원 대출 지원, 삼성 커브드 모니터 지원, 전좌석 배틀그라운드 존 설치, 광고 분담금 재계약비 100% 면제, SNS 및 블로그를 활용한 매장 홍보, 교육비, 가맹비 100% 면제, 화재배상보험 1년 무상 대납, 스마트폰 연동 full HD CCTV 무상 설치, 대형 카페테리어, 흡연 부스 무상 시공, 전문 슈퍼바이저, 매장 1대1 교육 진행, 스마트 책상 50% 할인, 와이파이 존 무상 설치, 시즌별 매장 이벤트 지원, 현수막 전단지 쿠폰 장패드 등 오픈 물품 지원, 매장 게임대회 개최 지원, 마케터 매장 방문 지원. 네, 지금까지 헌터 PC방의 통큰 혜택들을 알아봤는데요. 문의사항이 있으신 예비 창업자분들은 대표전화 1644-5471, 1644-5471로 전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냥 창업하지 마시고 통큰 혜택 받고 성공 창업을 이룰 수 있는 헌터 PC방을 선택하세요.